카이만 악어의 성별이 이것으로 정해진다고? 판타날의 건기가 한창인 7월에서 9월 사이 살아남은 암컷들은 알을 낳고 65일에서 104일 정도 알을 품습니다. 그리고 새 생명이 태어납니다. 새끼의 성별은 온도에 따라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기준보다 낮으면 암컷, 높으면 수컷이 되는 것이죠. 암컷과 수컷은 1년 반 동안 새끼들을 보살피게 됩니다. 제일 먼저 카이만 악어가 새끼를 위해 하는 일은 새끼를 얕은 물가로 이동시키는 겁니다. 물가로 옮겨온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부터 다양한 고난들이 펼쳐지는데요. 천적에 대한 대비는 언제나 필요하죠. 야생돼지 페커리는 카이만 악어를 잡아먹는 제1의 천적입니다. 이들을 내쫓는 것도 엄마 아빠 악어의 주요 업무입니다. 하지만 여기 더 무서운 천적이 있습니다. 바로 새죠. 이들에게는 너무 쉽게 당해버리고 맙니다. 새끼들의 생존율은 극도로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Caiman hatchlings are basically a prey for fish, waterfowl, small mammals. So the survivorship is pretty low. But we can be sure that survivorship is way before 10% in general, in average.